안녕하세요, 큐브시혁입니다. 제가 오늘은 저번에 방송 올리고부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할 건데요. 네, 오늘은 바로 이 큐브 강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큐브는 네, 그래도 짧기 때문에 금방금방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금방금방 진행을 하고요. 네, 그냥 금방금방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 큐브에 쓸 큐브는 바로 다이안 2입니다. 네, 다이안 2로 사용할 거고요. 다이안 2는 네, 믹스로 사용하고요. 네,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다 아시는 것 같으니까. 일단 큐브를 섞으시기 전에, 자, <clears throat> 제 간지 큐브 33 큐브를 왜 갖다 놨냐 하면요. 큐브를 왜 갖다 놨냐 하면, 제가 이 간즈로 뭐냐면 이 큐브를 하다 보면 이 33 큐브와 비슷한 상황들이 막 나와요. 그래서 네, 그거를 그냥 좀 확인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네, 놔뒀습니다. 네, 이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일단은 제가 이 33 큐브는 일단은 몇 층까지 맞춰놓냐면 33 큐브는 일단은 2층까지 맞춰주세요. 맞춰놓고요. 여러분도 진짜 따라 하시면서 하시는 게 더 네, 할 수 있기 때문에 33 큐브는 내가 거의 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1, 2층까지만 딱 맞춰놓고요. 시간이 안 되는 경우에는 잠깐 네, 멈춰서 큐브를 하고 네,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2층까지 다 맞췄습니다. 이제 2 큐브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2 큐브는 네, 33과 비슷하시피, 33과는 네, 전혀 다르죠. 왜냐하면 자, 일단 센터가 없습니다. 33 큐브의 경우 이렇게 센터가 있는데 2 큐브는 센터가 없는 짝수 큐브이기 때문에 센터를 저희가 맞춰야 됩니다. 네, 근데 이게 그나마 쉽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44는 아예 더 어렵거든요. 네, 이건 그래도 좀 쉬워요. 33은. 네. 아, 33은 2요. 자, 흰색을 중심으로 맞출 건데요. 33 큐브 중급 공식 때는 십자가를 맞추면서 이 중앙을 맞추잖아요. 근데 이건 센터가 없기 때문에 중앙이 없고 그냥 무조건 이 1층을 먼저 맞추는 겁니다. 맞추면서. 그래서 예를 들어 막 이렇게 상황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33 큐브에서는 이렇게 넣어주면 되죠. 이렇게 색깔이 맞는 대로 들여보내주는 것입니다. 밑에 있네요. 이건 빼서 들여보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1층 맞출 건데요. 네, 그죠? 네, 이거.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맞추면 되는데 이 큐브를 맞추시려면 무조건 33 큐브를 맞추실 줄만 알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큐브입니다. 자, 하얀색을 중심으로 하고 싶으면 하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 뭉쳐있는데 색깔이 다르죠. 그러면 이런 거는 하지 마시고 주황색 이걸 중심으로 맞출게요. 이거 주초 여기에 찾아보면 네, 이렇게 주황 색깔이 들어가 있죠. 초록색이 없어서. 그러면 이쪽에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쪽에서 이 오른쪽에 있는 상황이 어떻게 하냐면요. 삼상 큐브에서도 배웠듯이 트위스트 한 번만 해주시면 낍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여기 또 있네요. 파랑 색깔이 밑으로 내려가면 맞죠? 근데 이런 상황엔 이렇게 안 껴도 되죠. 어차피 그냥 내려주면 됩니다. 그쵸? 내려주고 여기 남았죠? 빨초 남았으니까 그냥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서는 꼭 이렇게 넣어줘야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 다른 상황 있고, 다 다른 상황이 있고, 이렇게 한쪽만 맞고 이렇게 싹 안 맞는 상황인데, 일단은 다 안 맞는 상황부터 하자면, 다 안 맞는 상황부터 하기가 조금 네, 안 맞는 한 명만 맞은 데선 여기서 그냥 오른쪽 보시고 이거 위로 빼고 옆에 있는 거랑 자리를 체인지 해주는 겁니다. 위로 빼서 밑으로가 아니라 이쪽으로 껴줘야죠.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다시 반대로 넣어주면 맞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부터가 이제 관점인데, 네, 어떡하냐면 바로 뭔 상황이냐면, 상황을 설명하기가 좀 그렇거든요. 이게 바로 뭔 상황이냐면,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됐다. 자, 이 점 상황입니다. 점 상황은요, 뭐 어떻게 해야 되냐면, 됐습니다. 자, 점 상황. 이게 점 상황이 하나만 있는 거. 여기서는요, 그냥 이 삼성 큐브는 9명이나 보고 트위스트를 한번 하잖아요. 이렇게. 이쪽에서는 이게 왼쪽으로 가게 하고 트위스트를 한번 하세요. F하고. 트위스트 한번. 아, 트위스트 두 번 하셔야 해요. 트위스트 두 번 하시면 상황에 맞는 모양이 나옵니다. 자, 이제 상황 여긴 좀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서는요, 그게 없어요. 뭐냐면 물고기 모양. 이거 바로 여기 있네요. 물고기 모양이 안 나와요, 여기서는. 그래서 네, 쉽게 네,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자, 제일 잘 나오는 모양부터 한번 하시죠. 자, 이게 바로 앞에 십자가의 앞뒤가 이렇게 헤드라이트 있는 거. 이게 바로 이 상황입니다. 그냥 십자가 안 맞춰요. 여기서 그냥 여기서 같이 이면 보시고 중급 공식 두 번 밑면 올려주시는 거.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트위스트를 세 번은 해주십니다. 세 번. 그리고 원상복귀 시켜주면 네, 됩니다. 밑면 말고 이게 또 말 수도 있어요. 이제 그 다음이 이제 이 상황입니다. 이 상황 앞에 있고 헤드라이트 옆에 있는 거. 여기서는 네, 삼상 큐브의 경우는 여기서 트위스트 이거 이 공식 쓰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여기서 오른쪽을 보시고 F 한 번 하고 트위스트 두 번 하고 위로 올려주시면 한 번에 맞습니다. 네, 이렇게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탱크 모양 가죠. 탱크 모양은 그냥 이쪽 보시고 그냥 중급 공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삼상 큐브 중급 공식. 네, 네. 자, 이제 그 다음 상황은요, 바로. 자, 그 다음 상황 바로 설명드릴게요. 뭐냐면, 이제 그 다음 상황이 그 상황입니다. 탱크 모양인데요. 한 번 더. 이 상황 앞에 있는 거, 헤드라이트. 됐습니다. 이렇게 앞에 있는 거. 그래서 오른쪽 보시고, 여기서는요, 아, 오른쪽이 아니지. 이쪽 맞구나. 트위스트 두 번 하고, 이거 이 공식 쓰잖아요. 중급 공식 유저들은 이렇게 해서 맞히잖아요. 여기서는 그냥 이쪽 보시고, 이쪽, 이 오른쪽 보시고, F 한 번 하고 트위스트 한 번 쓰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상황 가겠습니다. 자, 이 상황 마무리 모양이라 하죠, 흔히. 자, 마무리 모양. 여기서는 똑같이 오른쪽 보시고 아래 보시고 그 상황에 맞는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상황이네요, 벌써. 마지막 상황은 자, 바로 이 상황이 뭐냐면 이상입니다. 그냥 이쪽면 여기선 그냥 7단계 공식 쓰시잖아요. 고급 공식 유저 아니면 여기서 또 이쪽 보시고 여기서 또 이 공식 써서 이렇게 맞히잖아요. 또 여기는 근데 이거는 홀수 큐브만 가능한, 예를 들어 토끼 이빨이라 그럽니다. 사사큐브에서 사용하지만 이렇게 하나만 나와. 이건 여기서 안 뜨기 때문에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네, 7단계 공식을 쓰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뭐 이 정도면 네, 강의가 거의 다 끝난 것 같은데요. 근데 만약에 이게 다 안 맞는 상황이 있다. 그러면 안 맞는 상황에서 배우셨지만 그냥 왼쪽 위에 색깔이 딱 맞다. 그럼 이쪽 보고 이 7단계 공식 쓰시면 U자 맞춰지고 이렇게 U자 맞춰지고 이제 마무리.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상황 뜨니까 여기서 그 상황에 아까 그 7단계 공식을 사용해주면 맞춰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큐브시역이었고요. 다음에 이제 미러큐브 강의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특수큐브를 강의를 올리는군요. 네, 감사합니다.